며칠 전에 기사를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. 한동훈 체포조에 대한 기사였는데요. 거기에 최모 소령이 한동훈 체포조의 조장으로 임명된 분이었는데 그분이 법정에서 나와서 증언한 내용이 있습니다. 한동훈 체포조장이었던 최소령이 너무 그 명령을, 저를 체포하라는 명령을 따르기가 싫어서 그걸 어떻게든 안 해보려고 편의점 가서 일부러 생수 사면서 시간 끌고 이렇게 뭉갰다, 이런 증언을 하셨습니다. 마음이 참 아팠고요. 그리고 군의 위법 12월 3일 밤에 제가 실제로 이 점을 많이 생각했어요. 저렇게 위법한 명령을 받고 계엄군으로 온 사람들의 마음이 어떨까? 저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정말 걱정했거든요. 그리고 한편으로 저분들이 제대로 행동해 줘야 계엄을 막을 수 있고 나라를 구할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엄군은 위법한 명령이니까 따르지 말아라. 그리고 그걸 따르지 않아도 여당 대표로서 보호해주겠다, 이런 메시지를 반복해서 낸 것이었습니다. 근데 그때 제 절실한 마음이 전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보도를 보고 최소령, 한동훈 체포조장이었던 최소령님의 증언을 보고요. 많은 국민들도 정말 상처를 받았지만 거기에 어쩔 수 없이 출동했던 많은 군인들도 큰 상처를 받았고 오래갈 만한 상처를 받으셨을 거예요. 시간이 좀 지나면 최소령 같은 분과 제가 한번 조용히 한번 뵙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.